귤현역 재산분할 소송 준비. 재산분할 소송은 이혼 후 양 당사자가 결혼 중 형성한 재산을 공정하게 나누는 절차로 신중하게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재산분할에 필요한 모든 재산 목록을 작성하고 그 가치를 정확히 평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는 부동산, 금융자산, 개인 소유 재산 등을 포함하며 각 자산의 명확한 소유권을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결혼 전 또는 후에 이뤄진 재산 기여도와 상대방의 재정적 상황 등을 고려하여 분할 비율을 설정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다양한 증거자료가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관련 서류나 기록을 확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세 번째로 재산분할 소송을 진행하기 전에 양 당사자가 가능한 협의를 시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협의가 원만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법정 소송을 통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때 법원의 판결은 각 당사자의 재정적 기여도와 생활 수준, 그리고 결혼 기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결정됩니다. 마지막으로 소송을 진행하는 동안 전문가의 법적 조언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하며 법적 절차를 정확히 따르는 것이 소송을 성공적으로 이끌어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